요즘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이 들어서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은가? 오늘은 제가 스스로에게 하는 이야기예요. 노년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 1. 자기 자신을 포기하지 말자. 이 나이에 뭘 더 하겠어 이런 말 요즘 자주 떠오르더라고요. 하지만 그럴수록 더 조심해야 해요. 나를 포기하는 순간 인생은 진짜 멈춰버리거든요. 늙었다고 작아지지 말아요. 여전히 나에겐 살아갈 이유가 있어요. 이 사람들과 끊기지 말자. 혼자가 편할 때도 있죠. 근데 혼자가 익숙해지면 무서워져요. 전화 한 통, 문자 하나. 너무 늦기 전에 먼저 연락해보는 것도 용기예요. 연결이 끊기면 마음도 식어요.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어요. 3. 과거에 머무르지 말자. 예전엔 잘 나갔었지. 그땐 참 좋았는데. 자꾸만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 알아요. 그런데 말이죠. 과거를 붙잡으면 지금이 흐려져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시간, 이 순간도 나중엔 그리워질 거예요. 4. 건강을 방치하지 말자. 건강은 젊을 때보다 훨씬 빠르게 달아나요. 작은 통증을 무시하지 마세요. 아프고 나서 후회하는 일이 없었으면 해요. 운동도, 식사도, 병원도 미루지 말고 챙겨요. 몸이 무너지면 마음도 주저앉거든요. 5. 남과 비교하지 말자. 저 사람은 자식이 잘 돼서 지는 여행도 다니고. 비교하는 순간 내 삶이 초라해져요. 남의 기준에 내 행복을 맞추지 마세요. 나만의 속도, 나만의 이야기. 그걸 지켜내는 게 가장 어려우면서도 결국엔 가장 소중해요. 6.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자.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근데 인생은 생각보다 길어요. 아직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너무 늦었다고 말하지 말아요. 진짜 마지막이 올 때까지 우린 계속 살아가는 거니까요. 이 이야기는 결국 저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에요. 혹시 당신도 같은 마음이라면 우리 포기하지 말아요. 오늘도 살아내고 있는 우리 참 잘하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